안녕하세요. 자, 현재 이 바둑은 인터넷 사 단 분들의 대국입니다. 지금 이 바둑의 분위기를 미리 설명을 드리면 상변 쪽에서 패가 나는 상황이었고요. 여기서 흑이 팻감을 쓴 장면입니다. 자, 근데 백이 이제 해소를 했거든요. 해소를 하고 때리고 있고 이제 패가 어떻게 보면 바뀐 거죠. 상변패에서 좌변패로. 자, 근데 여기서부터 백이 이제 실수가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실전 수순을 좀 보시면 이제 패를 팻감을 쓰고 때리고 단수 치고 때리고 단수 치고 때리고 단수 치고 때리고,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됐는데 결국 이 상황에서 백이 팻감이 없어서 하변 쪽에 팻감을 썼습니다. 흑이 해소하고 때리고 잡고, 자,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된 장면이에요. 요러고 이제 형세 분석을 한번 딱 눌러보면 흑이 열다섯 집 유리. 이 바둑은 실제로 흑이 세 집 반 승리를 거둔 바둑이거든요. 자, 근데 백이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어, 상당히 많았어요. 자, 그 수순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쭉 거슬러 올라가서 여기를 이제 먹여쳤을 때부터가 이제 시작인데, 어, 우선 첫 번째 승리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만히 있습니다. 받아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럼 때리겠죠? 이때 그냥 여기를 나가는 팻감을 썼으면 백이 지는 일은 없었어요. 받겠죠. 이때 이걸 때립니다. 그럼 흑이 이제 팻감을 쓰고 때리는데 이때 여기 먹여치는 팻감 때리고, 이렇게 했으면은 아주 쉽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흑의 입장에서 이제 팻감이 여기밖에 없거든요. 그럼 받아주고 때리면 결국 여기 먹여치는 팻감이 또 있잖아요. 두 개가 더 나옵니다. 이렇게 했으면 백이 아주 깔끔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고요. 자, 두 번째 방법. 자, 일단은 받지 않았어요. 때렸지. 때리니까 있고 여기를 두면서 이제 다시 좌변 쪽으로 이제 패가 바뀌었는데 이때 백이 엄청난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이걸 때리고 때렸을 때 이거 단수 친수가 이 바둑에서 제가 봤을 때는 패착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단수 친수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걸로는 백이 여길 가만히 때렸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흑이 해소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끼워 이으면 이게 옥집이니까. 그렇죠? 그럼 결국에는 이걸 때리면 흑이 여길 받아줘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이걸 때렸으면 여기서 흑이 팻감이 없습니다. 그렇죠? 팻감이 없잖아. 근데 실전은 어땠죠? 이걸 치는 바람에 흑이 여기 단수를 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먼저 때렸으면 흑이 단수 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오는데 이걸 때리는, 때리는 팻감을 안 쓰고 여길 치는 바람에 여길 흑이 단수 치는 팻감을 벌 수 있었습니다. 물론 백도 한 개가 나오지만 뒤늦, 뒤이어 한 번 더 팻감이 나와버리죠. 흑도. 그래서 마지막 패착이 백이 여기서 이걸 친 수가 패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수로는 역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길 가만히 때렸으면 백이 지는 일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으면 이젠 여길 두는 게 아니라 그냥 요거 때리면 되니까. 이쪽에서 흑이 팻감이 안 나오잖아요. 요렇게 했으면은 결국 다시 백이 우세한 장면으로 갈 수 있었는데 굉장히 아쉽게도 이걸 쳐놓는 바람에 어떻게 보면 이제 실전에서는 당연히 받아야 되니까 팻감으로 쓴 건데 이게 결정적인 실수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결국은 이제 서로 간의 팻감이 나온 장면에서 이거는 이제 패가 없다고 생각하면 돼요. 백이 써도 하나 더 나오니까. 이 장면에서 팻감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이제 바꿔치기를 한 건데 아무래도 좌변 산 게 너무 크다 보니 어, 흑이 세 집반을 이기게 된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굉장히 아쉬운 장면이 아닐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자, 그럼 이렇게 바둑 실수 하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프고 아마바둑 채널에는 제가 또 실전 해설 영상 고단전 위주의 대국도 많이 올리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